23살 어느 기념일. 그때 만났던 남자는 10cm짜리 높은 구두를 선물했다. 신데렐라의 유리구두처럼 발에 딱 맞는 구두는 반짝반짝 빛이 났지만 나는 어쩐지 높은 그 구두가 어색하기만 했다. 고작 10cm 높은 곳에서 바라보는 세상이 뭐 그리 다르겠어? 그런데 내 눈에 보이는 항상 봐왔던 익숙한 것들이 갑자기 커다란 무게를 가지고 주저앉은 듯 보였다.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가 이런 기분이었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과 함께 그 높이만큼 어른이 된 것 같아 조금은 우쭐했다. 이제는 10cm가 아니라 12cm짜리 힐을 신고 달려도 어색하지 않은 어른이 되었지만 나는 그냥 운동화가 편하다. 나의 눈높이에서 보이는 것들만 사랑하기에도 벅찬데 굳이 높은 구두 위에서 먼 곳까지 내다볼 필요는 없지 않은가. 낮은 운동화를 신으면 더 멀리 볼 순 없겠지만 더 멀리 달릴 순 있을 테니까. 이제 난 그러고 싶다. 위에서 내려다보는 것 말고 땅과 아주 가까이 맞닿은 채 나의 현실을 바라보고 싶다. 조선진 저. 반짝반짝 나의 서른 중.